변신팩 가봅시다. 뻑큐 모양으로 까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녹차가 맞지? 큰 뻑큐? <laughs> 김태진 대표님 어서오시고. 다크 머스키티어 하나. 오른쪽 뻑큐? 아, 이거 너무 빨간색이 안 보인다. 네가 참 좋아. 취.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노리심. 돼지니가 노리는 건 욕심 없습니다. 자연산 전설. 자연산 전설을 노리고 있습니다. 문도 전설 변신을 줘라. <laughs> 어우, 다크나이트 또 나왔네. 욕심 없어, 욕심 없어. 어, 이거! 초록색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초록색 하나만 넘어가면, 넘어가면. 그렇지, 아예! <laughs> 네, 녹차 맞습니다. 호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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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르륵. 아유. 아, 녹태식이. 그만 나와, 녹태식이. 아, 여기 보이는 이 드래곤 슬레이어 전설 인형 너무 갖고 싶네요. 어, 세리. 오, 단디 세리. 뭐야. 쌍피 좋다. 여기서 길이 한번. 어허, 다이아몬드 돼지니. 지그재그로 까버려. 지그재그로 까버려. 호르륵 꼬룩. 아우. 녹태식이 그만 나와. 아, 주린이 칼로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호르륵. 아, 어, 그렇지! 합성으로 가볼까? 룰룰룰룰룰. 랄랄랄랄랄라. 빰빠밤빠밤. 장비 구경이랑 스펙 한번 보여주세요. 잠시만요. 합성 좀 하고 보여드릴게요. 까비. 그렇지. 어우, 느낌 좋은데? 고렘넷.
더 개씩. 리니지는 홀수, 구독은 짝수, 돼지니는 십자가, 냐옹이는 조용히 해. 갑시다. 남자는 웃자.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아유 아유. 한 번 남았죠? 다시 가봅시다. 웃자. 호로록 호로록. 아, 재미없어 진짜. <laughs> 어, 간다. 마리형 복수전 간다. 가봅시다. 어, 어, 꼭꼭. 대패삑? 차지? 골풀? 꼭꼭. 꼭꼭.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 개쎄. 대패? 탄마르 생존기 쓴 듯 앱솔루트 배리어 확인. 지급적 카텍을 쓴다면 뭐야? 탄마르 뭐야? 배려했나? 가봅시다. 슛. 뭐야? 이 형 왜 싸워? 누구, 누구 때려야 돼? 누구? 탄마르 헉수시계 누군데? 나 누구 때려야 되지? 어떻게? 어떻게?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미안해요. 미안해요. 헉수시계 형 어떻게 해야 돼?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나 때릴 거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누구 때려야 되는데? 뭐야, 위치 두쿠삼. 누구 때려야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아무나 이겨라. 아무나 이겨라. 중계로 가겠, 가겠습니다. 현재 탄마르 캐릭 도망가고 있죠? 난 카텍 맞아서 도망갔고요. 꺽꺽. 어떻게 됐죠? 헉수시계 지금 막고 있습니다. 외린끼리 한판 승부. 탄마르 캐릭 캔슬 맞은 것 같고요. 헉수시계 카텍. 하하. 헉팀의 승리. 이천칠백만 원짜리 멘트 받았.
갑시다. 구십 레벨 다헬, 각성 신화 변신, 신화 육 반지, 몸만 정리합니다. 요거군요. 봐봅시다. 구십 점 사 랩 다헬, 각성 신화 변신, 육 신화 반지 등 몸땡이만 저, 정리합니다. 하프 엘릿 칠백이 점, 확장 일곱 개, 신화 변신 이력, 스킬 이력, 신화 전, 전설 인형 이력, 근댐 이백십구에 금명 이백구십사입니다. 뭐 일단 몸땡이가 이천칠백이라는 얘기는 어느정도 베이스에 자신이 있다는 소리예요. 인형 전설 중복 하나, 전설 스킬 중복 하나, 명코 백만 개고 병코 인코는 소진하였습니다. 육 글루딘의 반지, 신화 반지 육짜리를 띄었다고 자랑을 하는 거죠. 장판이 좋답니다. 한번 가봅시다. 이백오십구 방에 삼백칠십팔, 힘 구십팔, 근댐 이백십오에 명중 이백구십, 공격속도 이렇게 나오고요. 음흠흠. 데미지 reduction 무시 십, 이십삼, 십이. 오케이, 사십오. 데미지 감소 무시 십사 퍼센트. 스턴 적중 삼십육 퍼센트, 스턴 내성 백십일 퍼센트. 스턴 내성이 너무 낮은. 신화 각성 돼있고, 드슬 아툰 각성 돼있고, 팔전변. 근데 조금 이제 격수를 볼 때 베이스가 잘 돼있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찾는 게 뭡니까? 기본이 드툰딘 아니야? 드슬, 아툰, 다크아딘. 일단은 다크아딘이 없어요. 흔히 말하는 드툰딘이 없다, 이, 이 얘기죠. 일단 드툰딘이 없고요. 그리고 영웅도 한번 봅시다. 영웅으로 가보면 영웅은 오십사 개. 로데마이가 로데마이가 없는 것 같고요. 근데 요거는 이제 뽑기 힘든 거죠? 요거는 데미지 reduction, 데미지 reduction 올라가는 컬렉이고요. 뭐 도구리라든지 요런 건 없고, 요거는 연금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혼돈의 연금술사. 연금을 좀 하셨나봐요. 그렇게 보시는 것 같고. 악세? 잠깐만요. 악세 좀 다 같이 보시죠. 내려가면서. 여기서 보면은 데스나이트 격수 컬렉이 좋죠? 데몬 전투할 때 쓰시면 되고요. 각성이 돼 있어요. 전투할 때 데몬을 쓰시는 것 같아요. 영웅 이십칠 개. 음흠. 커치 인형까지 있고, 커치 인형 뽑기 힘들죠?
요렇게 돼 있는 것 같고요. 조금 아쉬운 게 전설 인형에 이제 추가돼야 될 게 뭐 타락이라든지 유니콘이라든지 요런 전설 인형 있으면 타락에서 근거리 데미지, 근거리 명중 요렇게 올라가고, 유니콘이 참 좋아요. 유니콘이 쓰진 않는데 컬렉션으로 데미지 리덕 무시 네 개가 올라가요. 옛날에 우주 공지철 선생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근댐보다는 데미지 리덕 무시가 중요하다. 그래서 유니콘이 없는 게 조금 아쉽고, 이거 중복이 있다고 알려주는 거죠. 전설 중복이 있다는 얘기고, 보면은 요거 이제 연, 연금으로 뽑을 수 있는 거 댄싱 소드랑 이렇게 다 뽑아놨다. 이제 호랭이라든지 바다하피라든지 요런 건 없다. 금빛 요런 건 없다. 금빛 엔디아스. 크리스마스 소녀도 없는 거네요. 크리스마스 소녀는 왜 없노? 악셀을 보면 오오, 어, 오지투, 칠 티 칠 경갑, 칠칠 좀 아쉽죠? 팔 티는 돼야 스턴 내성이 올라가는데 아까 스턴 내성 백십일 퍼센트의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요런데 이제 스턴 내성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수호의 가더 스턴 내성 때문에 방어 쪽으로 사신 것 같고요. 고판, 오시리스 이도류, 국룰이죠. 다엘은 오시리스 이도류, 육십육, 음흠, 도펠 목걸이, 어허, 오반지, 오반지, 아하, 삼룬, 삼룬의 분노의 룬도 있고요. 연금에서 나오셨나봐요. 아, 근데 이십일 세기에 삼룬을 끼고 있다. 조금 아쉬움이 없잖아 있습니다. 내려가 봅시다. 이, 그러니까 왜 이게 아쉽냐면 이분은 몸땡이만 이천칠백에 바르, 부른 거예요. 몸땡이만. 몸땡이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천칠백을 부른 건데, 그러면 우리 그 몸땡이를 뜯어봐야 되잖아? 근데 그 몸땡이가 조금 아쉽다. 준남작 이. 아, 일단 아쉬움이 있습니다. 내려가 봅시다. 문양이죠. 열한 번에 여섯 시, 열한 번에 여섯 시, 열 번에 여섯 시, 열두 번에 이거는 사이하는 되게 잘 갔네요. 열두 번에 여기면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두 칸 한 번만 뜨면 풀문양이 되겠네요. 열 번에 일곱 시, 이것도 되게 잘 갔네요. 열두 번에 일곱 시, 아이템 컬렉션 삼천사백, 에이씨 이십, 근댐 이십칠, 금명 삼십칠, 많이 안 했단 소리죠. 덱스 육, 힘 열 개, 힘은 좀 했고요. 컬렉션 사십구 퍼센트, 숙련도 사 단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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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까지 해주셨고요. 스킬을 보면은 신화 스킬이 영인가요? 재미없어?